씨발 마이크 끄고 얘기하고 있었네. <laughs> 아무튼 이 롤판이 너무 아픈 것 같다. 게임 잡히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기껏 잡히면 라인 꼬이고, 아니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씨발 라인이 꼬였어. 나만 이런 건지 아니면 다들 이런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. 아 씨발 앞에 하려고 했는데 씨발 자르반 릴리아는 좀 에반데. 근데 해야 됩니다. 이럴 때면 앞에 할 기회가 없어.
아펠리오스, 가장
아니 게임이 안 잡히고 원딜도 안 걸리는데 원딜 걸리고 게임 잡혔을 때 해야 돼. 이제 해야 돼 그냥. 근데 또 라인 꼬면서 느낀 점은 나도 하기 싫어. 그냥 얘들은 오죽하겠냐고. 이 서포터들 90% 이상이 무조건 라인 꼬인 데밖에 안 와. 이해는 해. 하기 싫은 거 알아. 근데 어떡해. 게임이 존망한 거. 나도 걸리면 씨발 제대로 못해. 대충 합니다. 애초에 라인 꼬인 거부터 진 거야. 게임하는 게 이렇게 힘들어서야 되겠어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즐기자고 하는 건데, 어? 기껏 게임 시작하면 라인 꼬이고 씨발.
발걸음을 결심한다면 내 목소리를 따라와.
그래 이게 이해합니다. 유저 수가 없잖아요. 지금 말 많잖아. 라인, 아, 뭐야, 매칭 주작이니 뭐 서폿 유저 뭐 다 나갔니 뭐 이런 말 많잖아. 공감됩니다. 아 근데 이게 라이엇이 자초한 거 아닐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전 자초했다 생각해요. 그 말도 안 되는 매칭 시스템으로.
우린 둘 다 달의 숭고한 재물.
신규 유저들 잡겠다고 오래한 유저들이 손해보고 있으니까, 어? 하고 싶겠냐고. 씨발 팀 못해야 팀은 좋아지는 게 뭐야 대체. 게임이 실력대로 올라가야지.
아펠리오스, 우리에겐 적이 없어. 어둠 속에서 우리를 만날 용기 있는 자들이 있어.
뭐야 이거.
방어선을 당기는 녀석들에겐 큰 기대가 없지.
꼬였니 너도?
그림자가 빛에서 태어난 우리가 순탄치 않은 길을 걸어가네.
어? 야, 배시가 맞았구나.
초승달이
퍼스트 블러드.
화염 달이 차오른다.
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너무 가난하잖아 내가 이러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다행이다. 왜 뭐하고 있던 거냐? 용을 포기하고 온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뺄 수단이 없어 나는 근데.
네가 걷는 어둠의 길, 혼자가 아니란 걸 명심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친 거죠 그냥. 어어? 죽네 나? <laughs> 그래도 2kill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. 아, 이거 그냥 안 죽을 수도 있던 건데 포탑이 열심히 일을 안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야지 이런 거.
이 눈을 통해
또
아군이
펼쳐진
죽어.
당했습니다.
경이로운 세상.
주체할 수 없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뭐 이렇게 저스로 보이나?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스스로 해결하는 자들.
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은 배달이다 빡빡이. 킬 먹지 말도록.
지금까지 배운 건 잊지 마.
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새끼가 몇 번 안 당하다 보니까 미드로 도망갔다고 전부가 아니야 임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몇 대 맞으면 죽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르는 자들은 얼마나 행복할까.
아! 아, 야, 평타 절었어. 근데 씨발.
더블 킬.
아, 이 화염포 궁이였더라면 <laughs> 씨발.
마무리.
너무 잘 들어가서 놀랐네. 아, 근데 너무 못했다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근데 이 새끼들 이 와중에 나한테 다 뭔가 들어왔어. 아, 이러면 또 몇 분 동안은 이제 <laughs> 몇 분도 아니다. 풀이 없으면 그냥 한타 때 죽는 거 확정인데? 존나 사리거나 해야 되는데 쉽지 않겠네요.
새벽은 침묵을 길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못 먹었던 킬 좀 먹고.
밤이 너를 감싸리라.
어? <laughs> 빠른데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
줄 사람은 딱히 없다. 어? 우리 킬렉이 그냥 딜 하나 잘 넣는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, 그걸 왜 앞으로 와가지고. 잡았으면 오케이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좀 마필 오는 거 아니야? 어, 저기 있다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 도망가지겠냐.
더블 킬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리안들이 받는 씨발.